안녕하세요. 이번에는 속성 관련해서 헷갈려하는 분도 계시고 잘 모르시는 분도 계셔가지고 준비를 해봤습니다. 노멀 난이도 이상부터는 정예몹이랑 모르픽 상자에 속성이 붙어서 나오는 경우가 있죠. 추가된 속성 시스템이랑 관련 크레들 간략하게 설명드릴게요. 제일 먼저 확인하셔야 하는 건 서버 속성입니다. 서버마다 각 고유 속성이 정해져 있고 현재까지는 공허 재생, 위상 동조로 두 가지 분류가 있습니다. 노멀 난이도보다는 하드 난이도에서 이 옵션을 가지고 나오는 몬스터 확률이 높다고 하네요. 이 속성을 가지고 있는 몬스터는 해당 속성이 부여된 총기가 아니면 데미지가 면역이 됩니다. 이를 바탕으로 어떤 총기 조합을 할지 이제 고민을 해봐야겠죠. 서버 속성이 공허 재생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말씀을 드릴게요. 크레드를 확인해 보시면 공허는 산탄총이랑 소총, 재생은 저격총이랑 권총으로 진압이 가능합니다. 사람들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은 총기에도 속성이 있지 않나요? 하는 부분이 있어요. 총기에 붙어있는 속성은 변이체, 로제타, 유기체 이렇게 위 세 개의 종족에 대한 상성입니다. 쉽게 말해서 데미지가 면역이 되는 서버 고유의 속성이 있는 거고 추가 데미지가 적용되는 종족에 대한 특성이 있는 거죠. 이를 바탕으로 총기 조합을 몇 가지 추천드리면 헌터 표식을 주로 기용하시는 분은 애답에 있는 명중 그리고 더블 배럴의 파멸의 전조를 추천드리고 불안정 다이너마이트를 기용하시는 분은 데저트 이글의 백상아리를 사용하시면 되는데 공허 총기류인 산탄총과 소총 분야에서 사용할 만한 총기류가 없어요. 파티 플레이를 지향하셔야 하는 것 같은데 굳이 사용하실 거면 취향에 맞는 쪽으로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파워서지와 리버스 워페어는 제가 사용을 안 해봐가지고 이게 말씀을 따로 못 드리긴 어렵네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추천하시는 총기류가 있으신 분은 댓글로 공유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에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한테 많은 힘이 됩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귀찮으시더라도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